읽었던 본문 말씀 가지고요, 탄탄대로, 탄탄대로라는 제목을 가지고 설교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목 한번 크게 읽어봅시다. 시작. 무슨 뜻이죠? 많이 들어는 봤는데 잘 모르겠어. 그냥 평평하게 잘 닦여진 큰 길이라는 뜻이죠. 여러분이 앞으로 수능을 또 치러야 되고 인생길을 걸어가는데 여러분의 인생길이 좁고 구불거리는 길이면 좋겠어요? 곧게 쭉 뻗어있는 고속도로 같으면 좋겠어요? 다시 한번, 구부러진 길이면 좋겠어요? 탄탄대로면 좋겠어요? 오늘 그런 은혜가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11월입니다. 수능이 4일 남았어요. <laughs> 60만 대입 수험생의 D-Day D-4일입니다. 온 나라를 들었다 놨다 하는 시험의 끝판왕 대입 수능 시험이 4일 앞으로 다가온 거죠. 야, 이 수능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수능 날에는 기업들도 출근 시간을 늦추고요. 수험생들 지각하는 일이 없게 하려고요. 듣기 평가 시간에는 비행기도 뜨지 않습니다. 대단한 나라죠. 심지어 여러분이 시험 보게 되는 그 수능 시험장 근처에 있는 군부대는 군대 훈련도 잠시 멈춘다고 합니다. 물론 여러분들 지금 많이 두렵고 떨릴 거예요. 그동안 수시원서 쓴다고 자수서 쓰고 생활기록부 점검하고 수고 크고 작은 많은 전투들을 치러왔잖아요. 그렇죠? 근데 또 수능이라는 이 끝판 마지막 싸움은 뭔가 좀 사뭇 다른 것 같아. 이 수능을 앞둔 수험생들의 이 비장한 마음은 가히 12척의 배를 가지고 왜군을 맞이하고 있는 그 이순신 장군의 비장함과 <laughs> 맞먹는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정말 심장이 오그라드는 스릴과 서스펜스 그리고 공포의 3단 콤보가 <laughs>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수능을 기다리고 있는 수험생들의 뇌를 한번 열어보면 이런 마음이 가득할 거야. 어찌됐건 결과가 어찌 나건 빨리 수능만 끝나봐라. 끝나면은 내가 얼굴 튜닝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laughs> 소개팅도 하고 배낭여행도 하고 우리 서원이는 손흥민도 만나러 가고 <laughs> 여러 가지 계획을 세우고 있을 건데요. 옆 사람에게 인사합시다. 과연 끝일까? 다시 한번 옆 사람에게 수능 끝난다고 인생이 끝나니? 그런 것도 아닌데 이 수능이 얼마나 대단한지 하여튼 온 나라를 지금 들썩이게 들었다 놨다 하고 있어요. 요즘 건너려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몸살을 앓고 있는 난리가 난 국가 하천이 있다고 합니다. 사실은 대학생들이 제일 싫어하는 강인데요. 이런 강이 있습니다. 자, 이런 <laughs> 옆에 있는 친구에게 인사합시다. 니마 그 강을 건너지 마오. 여러분 이 강 건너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가 하면 요즘 수능 응원 현수막 중에 이런 것까지 등장을 했어요. 잘 보이니? 확대 한번 해주세요. 아버지 날 보고 있다면 정답을 알려줘. 이거잖아.
목사님 랩 잘하죠? 그렇습니다. 이런 <laughs> 정답이 알고 싶지. 그러니까 이런 거잖아요. 재수는 하기 싫고 정답은 알고 싶은데 이 수능은 빨리 끝내고 싶은데 그게 쉽다 어렵다? 어려워요. 그러니까 어떻게든 편법을 써서라도 이 수능을 뚫고 싶어하는 게 이 사람들의 마음이야. 컨닝을 하든 어떤 부정행위를 하든 과정이 중요한 게 아니라 점수만 잘 받으면 내 인생이 필 것 같으니까 온갖 편법을 동원해서 온 나라가 발칵 뒤집어진 사건도 몇 번 있었죠. 그 대표적으로 2005년 5학년도 수능이 2004년 11월에 봤던 시험에서 전국에서 집단적으로 컨닝 행위가 이제 뉴스에 9시 뉴스에 나왔는데 그게 광주에서 일어난 사건이거든. 와, 이 온 나라가 들썩거리는 이런 또 사건도 있었어요. 목사님이 뉴스 기사를 발췌를 하는데 그대로 읽어줄게요. 수능 레전드 썰입니다. 자, <laughs> 지난 16일 치러진 대학 수능시험에서 학부모에게 돈을 받고 대리시험에 응시한 S대 대학생 이모군이 적발됐다. 20살짜리예요. 이모군은 서울 강남구 소재 모 고등학교에서 치러진 이날 시험에서 4교시 종료를 얼마 앞둔 시점 인상장애를 확인하던 감독관에게 적발이 되어 추궁 끝에 대리시험 사실을 시인 관할 경찰서로 이송됐다. 그러나 더욱 놀라운 사실은 이날 치러진 이모군의 채점 점수를 확인한 결과 78점이 나와 주위를 어리둥절하게 했다. <laughs> 경찰, 이게 반전에 반전에 반전이 연속되거든. 잘 들어야 돼. 경찰 조사 결과 이모군은 작년 수학능력시험 성적표와 주민등록증을 위조한 후 인터넷 모 사이트에서 대리시험 광고를 게재했고 청담동에 거주하는 학부모로부터 1억 원을 받고 대리시험을 치른 것. 이모군은 시험 직후 도주할 계획이었지만 감독관에게 덜미를 잡히며 사건 전모가 드러났다. 한편 이 사실을 알고 경찰서로 뛰어온 실제 해당 학생은 이 새끼가 나도 124점 맞는데 <laughs> 78점을 받았다고. 아, 미안해요. 내가 웃겨서 분개하며 이모군을 폭행하기도 했다. 그러나 이날 압수된 이모군이 받은 현금 1억 원을 조사한 한국은행 측에 따르면 이 돈은 중국에서 만들어진 위조 지폐로 확인되어 더 큰 충격을 주고 있다. 하여튼 <laughs> 반전에 반전이 거듭되는 한편의 스릴러 드라마 같았습니다. 자, 온 나라가 제정신이 아닌 것 같죠. 그러니까 왜 이렇게 비정상적인 일들이 일어나느냐, 한마디로 수능이 힘들고 어려워서 그래요. 그렇죠? 수능이 쉬우면 이런 일이 일어나겠어, 안 일어나겠어? 안 일어나. 겁나게 어려우니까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데 얼만큼 어렵냐. 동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 큐.
영국 케임브리지 대학생이 우리 수능 영어 기출문제를 풀어봤는데 결과가 어땠을까요? 고정혜 특파원입니다.
So
K-팝을 듣다 트로트는 물론 한국 자체를 사랑하게 된 영국인 알리. 케임브리지대 엠마뉴엘 칼리지에서 언어학을 공부하는 학생입니다. 알리가 수능 영어 영역 문제 풀기에 도전했습니다. 2011년 문제입니다.
So far as you are what? So far as you are wholly concentrated on bringing about a certain result.
표정이 이내 굳어졌고 어렵다고 하소연합니다.
Balanced.
2013년 출제 문제도 마주했습니다.
한국 학생들이 어떻게 이거 해? 나도 이거 못해. 아유.
이어지는 난감한 문제에 하품까지 합니다.
제가 쓰는 영어 아닌 것 같았어요. <laughs> 다른 언어 같았어요. <laughs> The words that they used were not words that I would use in everyday conversation.
그렇다면 알리에게 수능 영어 시험과 캠브리지 입학 시험 어느 게 더 어려웠을까요? 세 문제를 모두 틀렸다는 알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케임브리지 시험은 합격했죠. 근데 수능은 못했어요. 수능은 떨어졌어요. <laughs> 한국 학생들이 너무 화이팅 하세요. <laughs> 어렵겠어요.
캠브리지에서 JTBC 고정혜입니다.
그렇습니다. 찢어버리고 싶죠. 우리는 이런 정신 나간 수능을 보고 있었습니다. 이쯤에서 눈물 한번 닦고 옆 사람에게 이렇게 인사합시다. 심심한 위로를 표합니다. 야, 이 케임브리지 학생도 못 푸는 이런 영어, 수능 영어를 풀고 있으니 얼마나 힘들겠어. 여러분, 수능 보는 고3 언니, 오빠들, 형, 누나들 힘들겠어요? 안 힘들겠어요? 우리 이 시간 힘내라고 격려의 박수 한번 보내줍시다. 와, 힘내라. 힘내세요. 영어를 틀려도 너희들이 실력은 없는 게 아니야. 이거 케임브리지 학생이 <laughs> 증명을 해줬기 때문에. 자, 오늘 본문에 보면은요, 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나안 땅을 바라보는 이스라엘 백성의 심정이 꼭 이와 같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수능을 4일 앞둔 우리 고3 너희들 마음과 똑같았다는 거야. 그들이 이 가나안 땅을 앞에 두고 하는 말이 바로 이거죠. 1장 28절에서 이렇게 인사가 아니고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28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보다 장대하며 그 성읍들은 크고 성곽은 하늘에 닿았고 우리가 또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노라 하는기라. 할렐루야. 아, 물론 젖과 꿀이 흐르는 땅 들어가면 좋죠. 물론 좋은 대학교 들어가면 좋죠. 좋아 나빠? 좋죠. 근데 그게 공짜로 주어지냐고요. 그것을 얻기 위해서는 이 치열한 싸움을, 전쟁을 치러야만 돼요. 나보다 훨씬 크고 강하고 아낙 자손이라는 것은 이 네피림의 후손, 엄청나게 키가 큰 거인족을 내가 상대를 하고 싸워서 이겨야 그 땅을 차지할 수가 있다고요. 좋은 대학, 내가 원하는 대학에 들어가려면 나의 힘으로는 감당하기 너무나 어려운 수능이라는 관문을 통과해야만 내가 이것을 얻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 힘이 들겠어요, 어렵겠어요?
현실적으로 객관적으로 보니까 이거는 될 싸움이 아닌 거죠, 이스라엘 백성이. 그래서 그 앞에서 낙심하며 하는 말이, 이제 우리가 어디로 가랴? 이제 내 인생 어떻게 되는 거야? 수능을 봐야 되는데 내가 과연 잘 볼 수 있을까? 원하는 점수를 얻을 수 있을까? 너무 두려워, 무서워, 이런 마음이 있는 거죠. 근데 현실적으로 틀린 말이 아니에요. 객관적인 전력에서 뭐 드러나는 건데 뭐 틀린 말 아니죠. 맞는 말이죠. 수능이 두려운 게 사실이야, 아니야? 대답을 해도 잡아먹지 않아요. 얘들아, 수능이 두렵니, 두렵지 않니? 두렵잖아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런 그들의 현실 앞에 좀 생뚱맞게 이런 말씀을 하세요. 29절입니다. 본문 29절 큰 소리로 시작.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그들을 무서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할렐루야. 옆 사람에게 인사합시다. 수능을 무서워하지 말라. 옆 사람에게 다시 한번 인사하세요. 수능을 두려워하지 마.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두려운데 무서운데 심장이 오그라드는 그런 스릴을 지금 경험을 하고 있는데 왜 두려워하지 말라 하실까? 하나님이요, 그냥 공짜로 위로하시는 게 아니에요. 분명한 이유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이유가 뭔지 아니 얘들아? 오늘 보면 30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화면을 보면 나옵니다. 30절 시작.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믿음은요, 내가 바라는 것만큼, 내가 소망하는 것만큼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두려워하지 말라고 무서워하지 말라고 왜 말씀하시는 줄 아세요? 여러분이 4일 후에 들어가서 봐야 될 그 수능 시험장, 이미 하나님께서 먼저 가셔서 여러분을 대신에 함께 싸워주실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이게 다른 거예요. 내가 혼자 가는 게 아니야. 미지의 세계로 혼자 걸어가는 거는 큰 두려움이에요. 너무나 무서워요. 여러분의 기도 제목을 보니까 제일 두려워하는 것 중에 하나가, 아유 하나님, 제가 너무 긴장하면 배탈이 나고 화장실에 가고 싶어 하는데 수능 시험장에서 이런 일이 생기면 정말 컨디션에도 영향을 끼칠 거고 문제가 생길 건데 너무 두려워. 이런 기도 제목을 보면서 목사님이 같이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안심해, 두려워하지 마. 내가 먼저 가가지고 다 준비해 놓을게. 너 집에서 네 방에서 시험 치르는 것처럼, 안방에 누워서 시험 보는 것처럼 편안하게 시험 볼 수 있도록 내가 함께 갈게. 내가 먼저 갈게. 너희들이 아멘 안 해도 하나님 먼저 가신다. 내가 진짜로 먼저 가서 너희들을 도와줄게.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치러야 될 전쟁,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전쟁, 수능 전쟁은요, 나의 싸움 같지만 사실은 전쟁은 여호와께 속했고요, 내 인생을 책임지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인도하시면서 함께 싸워주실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기억해 보라고 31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31절 시작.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할렐루야. 얘들아 생각해봐. 너희들 지금 광야 땅 사막 땅을 걸어왔잖아.
물 한 모금 얻을 수 없고 풀 한 포기 찾아볼 수 없는 이 광야 땅 어떻게 지나와서 이 자리까지 이르렀는데, 여기까지 온 것이 기적인데 왜 나를 믿지 못하냐. 여러분, 지금 수능을 보기까지 19년 동안 학교 생활하면서 공부를 하면서 수능 시험을 4일 앞에 둔 여기까지 내 힘으로 왔다고 생각하세요? 내가 잘나서 내 능력으로 왔다고 생각하세요? 철저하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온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잘나서 내가 온 것 같지만 하나님이 내 생명을 여기까지 지켜주셨고요. 나에게 공부할 수 있는 환경과 재능과 은사를 다 허락을 하셨고요. 나에게 부모님을 주시고 집을 주시고 학교를 다닐 수 있는 은혜를 주시고 전국 세계 전 세계에 여러분과 같은 또래 가운데 책 한번 읽지 못하고 정규 교육 한번 받지 못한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교육은 그만두고 하루 세끼 밥을 먹지 못해 굶주리는 사람들이 절반이에요, 전 세계에. 그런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여러분을 여기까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이 가데스 바네아까지, 애굽에서 출애굽해서 가데스 바네아까지 오기까지 그들이 농사 지은 거 아니에요. 그들이 무슨 약탈을 한 거 아니라고요. 아무것도 없는 광야 땅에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물을 주시고 만나를 내리시고 그들을 인도해 드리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의 삶의 증거인 거예요. 내가 오늘 이 자리에 있다는 사실이 하나님이 나를 도우신 증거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왜 수능 앞에서 두려워하냐고. 물론 힘들지, 안학쳐서 물론 두렵지, 가나안 땅 물론 어려워 보이지. 하지만 여기까지도 하나님이 너를 인도해 오셨다면 여기서 너를 버리실 리가 없잖아. 여기서 너를 포기하실 리가 없잖아. 하나님이 너를 책임져 주신다. 그 믿음이 오늘 여러분 안에 들어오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셔서 나는 너를 절대로 버리지 않아. 할렐루야. 그리고 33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보면 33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가 갈 길을 지시하신 자이시니라. 할렐루야. 하나님은 그런 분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가야 될 길을 미리 앞서 가시면서 여러분이 만나게 될 모든 난관과 모든 어려움들을 다 제거를 하시는 거예요. 밤에는 불로, 사막 땅에 밤이 얼마나 추워요. 그러니까 그들에게 필요한 게 불이에요, 불. 밤에는 들짐승들이 사람을 노릴 수 있는데 불이 있으면 가까이 오지를 못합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여러분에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낮에 사막 땅이 얼마나 뜨거워요. 햇볕 때문에 일사병에 다 쓰러질 수밖에 없는데 구름으로 덮어주면은요, 중동 지역은 습도가 낮기 때문에 그늘만 생겨도 굉장히 선선하고 살만해지는 거예요. 광야같이 척박한 땅이지만 광야 같은 학창시절 보내왔고 이제 그 마지막 수능이라는 가나안 정복이라는 그 마지막 시험 앞에, 끝판왕 앞에 두려워 떨고 있지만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여러분을 덮고 있는 한 여러분 반드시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근데 이스라엘이요, 이 싸움에서 결국 실패하거든요. 아니, 싸움 한번 해보지 못하고 도로 후퇴하거든요. 이 후퇴는 40년의 고난의 행군이고 그때 악평했던 1세대 출애굽한 첫 번째 20살 이상의 모든 사람이 여호수아 갈렙 빼고 모두 다 죽을 때까지 40년 동안 광야의 고통으로 백을 하거든요. 왜 그렇게 됐어요? 왜 그들이 실패했어요? 성경은 아주 간단하게 그 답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32절입니다. 시작. 이 일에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였도다. 하나님이 너희를 여기까지 인도해 드리셨는데 비록 두렵고 어려운 수능이지만 내가 이기게 해줄 거라고 용기를 주셨는데 하나님을 믿지 않는 거죠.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 여러분에게 주어진 복을 누리지 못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 하나님을 못 믿는지 아니 얘들아? 여기까지 내가 내 힘과 노력으로 왔다고 착각하기 때문에 그래. 그러니까 너무나 두려운 거야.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지난주에 목사님이 설교한 것처럼 폭풍이 몰아닥쳐도 엄마 품 안에 있는 아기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엄마 품에 젖을 빨고 있는 아이는 절대 두려워하지 않아요. 아무리 폭풍 같은 수능이 다가와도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여러분을 책임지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는 사람은 두려워하지 않은 줄로 믿습니다. 모든 선택을 하는 가운데 육체의 소욕대로 선택하는 사람은 두려워하죠. 하나님 믿지 않기 때문에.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도 않아. 진짜 나를 사랑하시는지도 정말 모르겠어. 정말 날 향한 놀라운 계획이 있는지 나는 정말 모르겠어. 내가 교회 다니고 예배하고 기도하는 이유는 하나님을 믿어서가 아니고 내 마음이 너무 불안하니까 마음의 위안이라도 얻고 싶어서 다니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고 있나요? 그런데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내가 인정하지 않아도 오늘 내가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 때문이었습니다. 내가 공부 좀 잘한다고 아무리 잘난 척해도요, 얘들아 공부 좀 잘하고 올 1등급 찍으면 지금 안 두렵니? 그 친구들이 제일 두려워. 성적이 좀 나오는 친구들이 정말 이 시점에 제일 두려운 거예요. 옆 사람에게 인사합시다. 네가 태평한 이유가 있었구나. 아니, 그 성적을 유지하기 위해서 정말 불안하고 내가 실력이 있으면 있는 대로 더 불안한 거예요. 없으면 없는 대로 불안하고. 하나님 의지하면 두려움이 사라질 줄로 믿습니다. 내가 공부 좀 잘한다고 잘난 척해도요, 그 공부할 수 있는 머리, 환경 하나님이 허락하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주신 은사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인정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여러분을 정말 사랑하십니다. 목사님이 어제 우리 고3들이 낸 기도 제목을요, 한 사람 한 사람 다 이제 다듬었어요. 이게 어떤 일이 벌어질 거냐면 내일부터 아침 10시 반, 오후 2시 반, 그리고 저녁 8시 반에 하루에 3번씩 살린홀에서 여러분의 기도 제목이 한 명씩 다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성도들이 그걸 놓고 기도를 할 거고요. 여러분 수능 볼 때는 여러분 수능 보는 시간표하고 동일한 스케줄로 우리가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할 거예요. 일량들을 많이 참여해서 기도할 줄로 믿습니다. 성도들도 함께 기도하고 여러분 부모님도 함께 기도할 거예요. 근데 그걸 이제 여러분이 낸 기도 제목이 길기 때문에 그걸 목사님이 하나하나 다듬으면 한 7시간이 걸렸어요. 근데 한 명 한 명 기도 제목을 목사님이 읽고 기도하고 다듬으면서 마음이 너무 막 애틋하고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여러분이 아 진짜 러브홀릭에 빠진 것 같아요, 목사님. 너무너무 귀한 거예요. 한 명 한 명의 고백이 하나님 정말 제가 원하는 대학이 있지만 하나님 뜻대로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어떤 결과가 나와도 실망하지 않게 해주세요. 하나님 비전 믿고 따라가게 해주세요. 이런 고백을 볼 때마다 목사님 진짜 심쿵했어, 심쿵. 너무너무 좋은 거죠. 설교는 징그럽게 안 듣는 것 같은데 언제 이렇게 믿음이 들어갔는지 참 신기할 따름이지만 여러분 정말로 목사님이 볼 때 여러분이 그렇게 귀하고 소중하다면 여러분을 위해 몸짓고 피 쏟으신 주님이 그 고백을 받으셨을 때 여러분을 사랑하실까 안 사랑하실까? 그런 고백 없어도 먼저 그냥 이유 없이 무조건적으로 나를 사랑하신 그 주님이 여러분의 그 귀한 신앙 고백 위에 여러분의 기도 제목 위에 놀라운 복을 주시고 여러분을 끝까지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목사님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느꼈어요. 그리고 확신했어요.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 친구들을 사용하실 것이다. 아멘 이쪽으로밖에 안 해도 목사님이 이들 가운데 세계와 열방을 일으킬 하나님의 사람이 나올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의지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붙잡을 수 있는 건 하나님밖에 없어요. 하나님 붙잡으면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의지하지 않으면은요 나만 손해예요. 나만 불안해질 뿐이고, 얘들아 수능이 너희들은 지금 거대한 에베레스트 산처럼 느껴지겠지만 인생을 살아보면은 작은 언덕에 불과해요. 이제 겨우 내 앞에 주어진 작은 산 하나를 넘었을 뿐인데 이 수능이라는 작은 파도에도 내 마음이 이렇게 두렵고 떨린다면 나의 모든 인생길에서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얼마나 두려울 일이 많고 얼마나 답답할 일이 많겠어요. 이 시간 하나님을 의지하는 여러분들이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기를 원해요. 여러분 인생을 길로 표현한다면 여러분 내 인생을 어떤 길이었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 사진, 이런 길이었으면 좋겠습니까? 빙빙 돌아가는 길? 아니면 좀 더 스릴 넘치게 이런 길이면 좋을까? 아니면 이런 길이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1, 2, 3번. 내 길은 몇 번이었으면 좋겠다. 그렇지. 그러니까 이번 수능에 모르면 3번으로 찍으란 말이야. <laughs> 여러분, 꼭 3번으로 찍고 와서 또 나한테 와서 멱살 잡지 말고 목사님 때문에 내가 등급이 떨어졌다고. 누가 잘 풀면 되지 왜 찍어. 그러니까 <laughs> 다시 한번 길 보여주세요. 세 번째 길.
이게 바로 탄탄대로예요. 하나님은요, 여러분의 길을 이렇게 만들어주기를 원하십니다. 이 탄탄대로의 축복은요, 이미 가나안 앞에 두려워 떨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수능 앞에 두려워 떨고 있는 지금 여러분에게 이미 주어진 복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약속을 하셨어요. 시편 84편 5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 할렐루야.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녀에게는 힘을 주시고 시온의 대로, 탄탄대로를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 시간 예수를 믿는다고 말을 하면서도 이 탄탄대로를 누리는 사람이 있고 못 누리는 사람이 있단 말이야. 비결은 뭔 줄 알아요? 아주 간단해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반응이 차이를 만드는데요. 탄탄대로를 누리는 비결. 자, 모두 다 탄탄대로 누리고 싶다고 고백했죠? 크게 대답해야지. 아멘입니까? 어떻게 하면 이걸 누릴 수 있느냐? 잠언 3장 6절입니다. 목사님의 좌우명이에요. 시작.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할렐루야. 비결이 뭐예요? 범사에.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길을 탄탄대로로 인도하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영어로 보면 더 확실해요. 영어 버전으로 한번 띄워주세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In all your ways acknowledge him and he will make your path straight. 할렐루야. 좀 더 분명하지 않아? 네가 하나님을 acknowledge him, 인정하기만 하면 그는 너의 길을 스트레이트, 곧게 만들어줄 거야. 빠듯하게 만들어줄 거야. 하나님을 인정하고 붙들기만 하면 너희 앞에 탄탄대로가 펼쳐질 거야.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버지, 날 보고 있다면 정답을 알려줘. <laughs> 정답을 알려달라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렇게 말씀하실 거야. 정답은 나를 의지하는 거야. 정답은 수능 보러 들어갈 때 하나님 인정하는 거야. 하나님 지금 나와 함께 수능장에 들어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어려운 문제를 푸는 순간에도 내 손을 붙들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수능뿐만 아니라 수능이 끝난 후에도 어떠한 결과가 나와도 하나님이 내 인생 붙들고 계신 것을 나는 신뢰합니다. 하나님을 인정하기만 하면 여러분의 앞에 시온의 대로, 탄탄대로가 열릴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함께 고백할까요? 내가 전심으로 하나님을 인정하고 신뢰할 때 비로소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십니다.